자, 어느 직육면체의 겉넓이가 육십이고요. 겉넓, 어, 대각선의 길이가 루트 삼십팔일 때, 어, 이 직육면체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 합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직육면체를 하나 그려볼까요? 음, 직육면체입니다. 자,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어, 가로를, 가로를 A, 세로를 B, 높이를 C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겉넓이는 일단 앞면 넓이가 에이씨죠. 에이씨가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옆면 비씨입니다. 비씨도 두 개 있죠. 비씨도 두 개고, 그 다음 뚜껑 에이비입니다. 에이비도 두 개겠네요. 자, 요거 다 더한 게 겉넓이인데 요게 이제 육십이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직육면체의 대각선 길이는 구하는 공식, 예, 중학교 때 하셨던 피타고라스 이용하셔서, 자, 요거 공식 루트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 플러스 씨제곱 알고 계셔야 됩니다. 직육면체 대각선 길이 구하는 공식입니다. 자, 요게 루트 삼십팔이다라는 거니까, 자, 양변 제곱하셔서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 플러스 씨제곱이 삼십팔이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뭐 요런 공식, 요런 거, 예, 요런 거 들어간 공식이 뭐냐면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공식이잖아요. 얘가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 플러스 씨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이비씨 플러스 이씨에이. 자, 근데 얘가 삼십팔이다 라는 거고 얘는 육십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한 거 백이 될 거고요. 자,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제곱 백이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십이 되겠네요. 음, 물론 제곱 벗겨냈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겠지만 에이비씨는 에, 직면체의 길이, 모서리 길인 거니까 당연히 양수인 십이 돼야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자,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직면체의 모든 모서리는 A가 네 개, B가 네 개, C가 네 개니까 자, 이렇게 하시면은 모든 모서리의 길이 합이 구해지겠죠. 자, 근데 얘가 십인 거니까 사십이 되는 거 확인하시고요. 어, 곱셈 변형 공식을 조금 활용한 문제가 출제가 된다고 했을 때, 예, 출제율이 높아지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어, 크게, 어, 중학교 때 배우셨던 도형의 성질과 고등학교 때 배우시는 음, 공식. 근데 이 공식이 고등학교 과정에서 배우는 공식 중에 그렇게 어려운 공식은 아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중학교 과정에서 배우셨던 요거를 조금 더, 예, 주의 깊게 보시면서 요 공식 사용해서 마무리하시는 연습 필요할 것 같습니다.